오씨. 아니, 아니 그 민건이가, 아 민건이가 하재요. 민건이가. 아니 민건이가 하재. 민건이가. 민건이가 하재요. 민건이가. 아니 민건이가. 아니 상영아, 내가 하자는 게 아니라 민건이가. 민건이. 어, 상영아, 내 말 들리지? 내가 한 게 아니라 민건이가. 민건이가. 민건이가 하재요. 아 그럼 해야지 어떡해. 나보다 형인데. 그럼 형인데 말 안 들어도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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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술 안 꺾었는데 술. 야, 민건아, 네가 하지매 네가. 어, 바지. 아 미안. 아니, 아 미안. 아, 더워. 예, 맞아요. 하루꼬미. 아니 근데 이거 민건이가 하자는데. 아 됐다. 아 이거 개들구나. 아 오늘 오늘따라 수염 많냐? 알았어 상영아, 알았어. 니만 보여줄게. 팬티 빤스 보여줄게. 아 미안해요 다들. 아 다들 눈 눈 베렸겠다. 미안해. 몰라?
어, 간만에 뵈네요. 어, 오늘 맞아요. 오늘 많이 왔어요. 아, 수염에 이게 깎아도 나 있어요. 아, 나 해운대 캠프야? 죄송한 내 반지 언제 줄 거야? 네 반지, 네 반지? 네 반지 이거 뭔데? 어, 오늘 많이, 튀- 많이 튀겼어. 맞아, 오늘 돈가스 많이 튀겼어. 어, 콜. 상현아, 나랑 해, 그래? 같이 가자. 해변 캠프 가서. 좋아, 좋아. 상현아, 너는, 너는 하자마자 바로 탈락일 것 같은데. 오늘 많이 튀겼습니다. 예. 노멤버? 노멤버가 누구지? 아, 근데, 아, 근데 사- 왜 민군이 왜 안 들어와? 아, 이제 알았어, 잠깐만. 알았어, 그만해, 이제. 아따. 야, 야, 나 그거 발랐어. 그만 먹어, 이제 그만 먹어. 아이, 그만 먹어, 이제. 그만 먹어. 얘, 얘, 얘 암컷이야, 얘 암컷. 아, 저 잘 거, 저 잘, 잘 건데, 민건이가 하재요. 이거 봐. 아, 뭐하니? 하... 예. 거실에 에어컨, 에어컨 있어요. 내일 출근해요. 와, 민건이. 야, 이게 나보고, 나보고 하자면서 뭐 하는 거야, 얘. 낭민거 하지 말까요? 오늘 왜 눕방하냐고요? 오늘 피곤해서요. 야, 상영아. 조용해, 조용해. 상영아, 조용해. 제발 조용해. 뭐해?
네, 거실 에어컨 있어요. 민고님이 괴롭히니, 아니요, 민고님 안 괴롭혀요. 근데 곤이 어디 갔대? 아니, 어디 간 거야? 아, 수영 뭐야, 이거? 아, 안 깎았어요. 이거, 어, 오늘, 어, 오늘 아침에 깎았는데 이래요. 그러니까, 민곤이 어디 갔냐? 야, 상희야, 이제 니만 자면 돼. 니만 자라, 마. 아, 그래요? 민곤이 어디 있는데? 민곤이 어디있지? 아빠 저 거니까 양치하고 온다는데. 아, 피곤해. 머리 뭐야, 이거? 지금 자면 여섯 시간 자요. 상영아, 사랑한다. 아, 오늘 삶은, 삶은 계란이 뭐야. 아니야, 상영아, 네가 먼저 나가, 그냥. 상영인걸. 아, 음, 좋네. 다시 누우라고요? 싫은데요? 민곤이 옵니다, 민곤. 민곤이 옵니다.
왜?
뭔 왜야? 니가, 니가 하재매.
내가 언제
도라이네, 도라이.
니 핑계 좀 대지 마라. 하고 싶으면 하고 싶다고 말하던지.
정신 나갔나?
<laughs> 니 어디 나라 말인데 그거.
몰라, 나 이거 북한 말인가? 경상도인가? 그런 기여, 몰라.
야, 권총 한 자루만 구해주라.
맞지? 왜? 여기 있다. 받아라. 빵야.
내 싸이 암살할 거다.
같이 하자. 빵야.
어.
빵야. 너도 빵이다.
야, 니 내 동료가 되라.
와. 아, 아, 감사합니다. 대장님의 말을 잘 듣겠습니다.
아, 오늘 네 시간, 네 시간 동안 그거 티켓 산다고 했는데 안 되더라.
아, 맞아. 그렇지. 너 오늘 잘생겼대?
아, 아닙니다. 저는 항상 잘생겼습니다.
웃기고 있네. 제일 못생겼어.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laughs>
항상 네, 아, 내 아래, 아래였는데. 아, 야, 살 빠졌지, 근데.
누구야? 야, 상영이 요청 안 왔어?
아, 아, 이 새끼 하기 싫은데.
<laughs>
아, 니 하면 짜증난데. 뭐야, 안 보이면서 나가라, 그냥.
야, 상영아.
야, 돈가스.
왜?
뭐해, 안 자고.
왜?
돈가스. 끄라고.
왜, 씨박이야?
끄라고.
왜 씨박이야? 왜 씨박이야?
여러분, 다 나가세요.
이,
다 나가세요. <laughs> 여기서 당장 다들 나가세요.
야, 상영아, 니 콧대기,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어?
다들 나가세요.
아니, 세 시간에서 성공했어요? 오.
야, 상영아, 빨리 자라. 어? 이거 수면제야, 수면제, 수면제, 수면제.
그 미안한데 네 겨드랑이 털 보이니까 팔 올리지 말아줄래?
아, 미안, 미안. 슈, 이거 수면제다, 수면제, 수면제, 수면제. 어?
아니, 나는 오늘 네 시간 넘게 했는데 티켓 못 샀는데.
아, 진짜?
음. 근데 세 시간 하고 티켓 산 사람이 있네. <clears throat>
아, 졸려.
졸리면 자.
상영아, 뭐해?
아, 저 그냥 누워있어요.
뭐라고?
저 누워있어요.
누워있어요, 누워있어요.
저 누워있어요.
집, 집이야?
누워, 이제 뭐, 뭐 있냐?
네, 저 집이고. 야, 재성아, 너는 왜 그 너네 집 말고 그 다른 사람네 집에 있냐, 지금?
뭔 개, 이상한 소리 하고.
<laughs>
이 새끼 아주, 아주, 어? 나를 그냥 망가뜨리네, 그냥. 어? 내가 지금 방송 안- 바로 욕먹었어. 어?
터트려? 터트려?
니 거기 터트려줄까? 에이.
<laughs>
야.
야, 너 얼굴 좀 보여달래.
반말하지 마라, 근데.
아, 아. 야, 잠깐만. 니 나보다 어리잖아. 뭐 깝대? 왜 깝대냐? 나보다 동, 동생.
민곤이 형, 민곤이 왜 앉아?
응? 나?
어.
이제 알,
자려고 하는데 재성이가 갑자기 초대하네.
야,
아, 그러니까, 재성이가 라방 하자 그랬지?
아니, 민건, 아니, 야, 상영아. 민건이가 나보고 갑자기, 야, 심심한데, 야, 라방이나 할까니까.
아니,
어, 나, 나는 콜이지. 콜 했지.
네가 그랬잖아.
이거 봐라.
<laughs>
나 지금 눈, 나 지금 초점이 없어, 지금. 안 보여, 지금. 응?
자자. 자자.
자야 돼.
야, 상현 너는 왜 안 자? 씨.
아, 나 요즘 잠 못, 아, 나 요즘 잠 못 자가지고.
뭐죠, 눈 왜 안, 야, 이, 이, 이걸로 한번 잡을래? 이 도라에몽, 안 들어?
니 그거 맞으면 간지럽다, 간지러. 간지러서 자면 온다, 그, 그거 맞으면.
이거 도라에몽이네. 빠샤, 빠샤, 빠샤. 어?
그, 그 나시, 나시, 나시티는 뭐야, 대체?
도라에몽, 빠샤.
합기도 하나. <laughs> 아니, 뭐, 뭐, 건사모야, 뭐야. 아니, 씨. 그 나시티 왜 입고 다니는 거야, 대체? 어우, 아, 진짜.
아, 씨.
아, 쟤 요즘, 아, 쟤 요즘 몸에 좀 자신, 아, 이씨.
적당히 해라, 적당히. 아!
아,
아!
더럽나?
아, 저, 카레.
더러워? 너,
아.
아, 야, 너, 너 그, 내 아는 분 있거든?
더러워?
왁싱 협찬 좀 받아라.
어. 아,
<laughs> 어? 너, 너, 어, 아, 뭐, 아,
이거 해주, 야, 이거 해주냐, 이거? 이거 해주냐?
아.
너 뭐하냐? 아, 나 씨, 진짜 짜증나네.
아.
왜?
아.
야, 짜증 나가. 뭐 나갔네, 진짜? 진짜 나가네?
아, 좀 내려라. 토마스 같이 생긴 기차, 기차같이 생긴 게.
내리겠다. 맞아.
아,
어, 근데 진짜 토마스 닮았다. 근데 진짜 토마스 닮았다. 진짜, 진짜 토마스 닮았다, 진짜.
이제 알았냐?
아니, 나 원래 알았어.
야, 재성아.
왜?
아, 오늘 진짜 싸이 죽일 뻔했다. 아,
죽이지.
아, 네 시간 넘게 했다고.
됐어, 그래서?
뭐, 안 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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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야, 면도 좀 해라. 아, 진짜.
아, 나 아침에 깎으려고 일부러 안 했어, 오늘은. 오늘 원래 방송 안 할랬어. 어,
아, 그래? 근데 왜
오늘 아, 네가 하자며.
<laughs> 내가 언제 하자 했는데 <laughs> 네가 한다며.
어? 어떤 분이 이태원에서 바- 봤을 때 토마스 안 닮았대. 어? 어. 아, 나 보셨구나.
아니야, 닮았어.
응?
토마스 닮았어.
어? 나 이 사람 본 거 같아, 나. 나 이 사람 본 거 같아.
아, 그래?
어, 이 사람 본 거 같아.
아니, 내, 내 주위 사람들도 티켓팅, 아, 티켓 많이 샀다던데. 여기도 티켓 산 사람들 엄청 많네.
아, 근데, 그래. 아, 근데 이분,
아,
아, 저 라방 중독자 아니에요. 저 라방 중독자 아니에요.
맞잖아요.
맞, 맞, 맞은 것 같아.
<laughs> 자라, 재성아. 자자.
자야지. 자야지, 자야지.
음,
잔다, 잔다.
음, 안녕히 주무세요, 다들. 바이바이. 잔다.
응, 가. 잘 자.
어.